저는 어린 시절 동네에서 부잣집 아들로 불렸습니다. 집에는 아이들이 좋아할 장난감이 가득했고 친구들은 늘 제 집으로 놀러 오곤 했습니다. 놀다 집에 가는 친구들에게 저는 늘 장난감을 나누어 주곤 했습니다. 그것이 제게 큰 기쁨이었죠. 하지만 어머니는 늘 저를 꾸짖으셨습니다. 너도 할아버지를 닮아 가진 걸 다 남 주고 다니니 그러다 큰일 난다. 그럴 때마다 저는 그저 네 하고 대답했습니다. 중학교 때 저는 늘 우등생이었습니다. 선생님이 가르쳐 주신 내용을 꼼꼼히 메모했고 시험이 다가오면 그 메모를 친구들에게 나누어 주곤 했습니다. 덕분에 우리 반은 다른 반보다 성적이 좋은 반으로 이름을 알렸습니다. 그 시절엔 가난한 집이 많아 도시락을 싸오지 못한 친구들이 있었습니다. 저는 어머니께 늘 도시락이 모자란다고 말하고 두 개를 싸가서 도시락이 없는 친구에게 나누어 주었습니다. 함께 밥을 먹으며 웃던 그 친구들은 지금까지도 제 곁에 소중한 친구로 남아 있습니다. 고등학교 시절 저는 늘 반에서 3등 안에 들곤 했습니다. 시험을 치를 때 뒤에 앉은 친구가 시험지를 보여달라고 하면 거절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여러 번 제 시험지를 보여주기도 했죠. 저는 늘 가진 것을 나누어 주며 마음이 편해졌습니다. 대학생이 되었을 때 추운 겨울을 걱정한 어머니는 비싼 겨울 코트를 사주셨습니다. 이건 정말 좋은 거니 회사 다닐 때까지 입어야 한다. 절대 남주면 안 된다. 어머니의 당부가 귓가에 맴돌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코트를 아껴 입었습니다. 하지만 결국 어느 날 너무 추위에 떨고 있는 후배를 보자 저는 또 마음을 누를 수 없었습니다. 결국 코트를 벗어 이거 입어라 하고 건네주었습니다. 나중에 집에 돌아가 어머니께 크게 혼나긴 했지만 제 마음은 따뜻했습니다. 어쩌면 저는 태어날 때부터 남에게 주지 않고는 살아갈 수 없는 사람인지도 모릅니다. 군에 갔을 때도 제 성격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같은 소대 친구가 전투모를 잃어버려 크게 혼나던 날, 저는 제 전투모를 건네주었습니다. 그 대신 제가 혼이 났지만 마음은 오히려 가벼웠습니다. 주는 것이 늘 제겐 기쁨이었으니까요. 사회에 나와 회사에 들어갔을 때 저는 김영숙이라는 동료를 만났습니다. 첫눈에 마음을 빼앗겼습니다.
퇴근 후 우리는 다방에서 만나 힘든 직장 이야기를 나누며 가까워졌습니다. 그렇게 우리의 비밀스러운 만남은 이어졌습니다. 전 영숙 씨와 영화 구경도 같이 갔습니다. 영화는 재미있었습니다. 그런데 영숙 씨는 영화는 잘 안 보고 절 많이 쳐다보았습니다. 영숙 씨가 절 더 좋아하는 것 같았습니다. 전 영숙 씨의 미소가 너무 좋았고 그날 우리들의 데이트는 즐거웠습니다. 다음엔 공원에 같이 놀러 가기로 했습니다. 전 행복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회사 동료 김대리가 저를 불러 술잔을 기울이며 말했습니다. 나 영숙 씨를 좋아해. 네가 양보해 줄 순 없겠니? 그날 밤 집에 돌아와 깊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어릴 적부터 남주는 게 습관이었던 저는 결국 잘못된 결정을 내렸습니다. 그래, 영숙 씨는 내게 양보하겠다. 제 입에서 그 말이 나오고 말았습니다. 지금 생각해도 바보 같은 결정이었습니다. 1년 후 김대리와 영숙은 결혼했습니다. 그녀는 웨딩드레스를 입고 더 아름다워 보였습니다. 저는 하객으로 그 모습을 지켜볼 뿐이었습니다. 이후 부모님이 주선한 선을 보았고 저는 단정하고 귀여운 여성을 만나 결혼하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영숙만큼 화려하진 않았지만 제게는 누구보다 따뜻한 사람이었습니다. 저는 회사를 나와 관광사업을 시작했습니다. 비행기 좌석을 미리 싸게 잡아 손님들에게 판매하고 관광 코스를 만들어 파는 일이었죠. 회사를 떠난 옛 직원이 급하게 표를 부탁하면 저는 늘 가지고 있던 표를 내어주곤 했습니다. 손님들이 여행을 떠나는 모습을 볼 때마다 제 마음도 뿌듯했습니다. 사람들에게 기쁨을 주는 일, 그것이 제 삶의 보람이었죠. 하지만 늘 주는 삶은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때로는 밤늦게까지 홀로 앉아 일하며 지쳐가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누군가가 어려움에 처하면 저는 결국 제 몫을 내어주었습니다. 그게 제 습관이자 제 삶의 방식이었으니까요. 아내는 언제나 제 곁에서 힘이 되어주었습니다. 남주기를 좋아하는 제 성격을 이해해 주었고 때로는 제 마음을 감싸주었습니다. 사업은 점차 커졌고 손님들은 늘어났습니다. 제 이름도 업계에 알려지기 시작했죠. 사람들의 웃음 속에서 저는 제 인생의 의미를 찾았습니다. 행복은 나눌수록 커진다는 걸 저는 믿었습니다. 세월이 흐르며 부모님은 나이가 드셨고 저는 점점 그분들의 말씀을 떠올리게 되었습니다.
다 주고 다니지 말라던 어머니의 말씀이 귓가에 남았습니다. 하지만 저는 여전히 젊은이들에게 기회를 나누어 주었습니다. 제가 가진 것을 나눌 때 제 마음은 가장 편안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제 몸에 이상이 생겼습니다. 결국 저는 암이라는 병을 얻었습니다. 3차 항암까지 이어지는 투병 속에서 아내는 제 손을 잡아주었습니다. 그녀의 손길은 제게 가장 큰 위로였습니다. 저는 결국 사업을 아들에게 넘기고 조용히 물러났습니다. 이제는 제 역할을 다했다고 생각했습니다. 우리는 시골로 내려와 조용히 살기 시작했습니다. 땅을 일구며 작은 기쁨을 찾았습니다. 아내는 텃밭에서 고추와 상추를 따내곤 했습니다. 그리고 친구들을 불러 모아 우리가 먹을 것 조금만 남기고 다 나누어 주었습니다. 친구들은 기뻐했고 아내는 그 모습에 더 큰 행복을 느꼈습니다. 결국 아내도 저처럼 남주기를 좋아하는 사람이 되어 있었습니다. 저는 평생을 제 것을 남에게 주며 살았습니다. 누군가의 웃음을 보는 것이 제겐 가장 큰 선물이었습니다. 투병하며 지쳐 있을 때 저는 제 인생을 글로 남기고 싶어졌습니다. 기록은 또 다른 나눔이니까요. 아내는 언제나 조용히 기도했습니다. 제 병이 낫기를, 우리가 함께 오래 살기를 바라며 두 손을 모았습니다. 우리는 함께 많은 세월을 걸어왔습니다. 이제는 남은 길도 손을 맞잡고 천천히 걸어가고 있습니다. 저는 평생을 제 것을 남에게 나누며 살았습니다. 한 가지 후회가 있다면 젊은 날 영숙 씨를 친구에게 양보한 그 선택뿐입니다. 하지만 그 외엔 제 인생은 후회가 없습니다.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새로운 이야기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셔요. 노을빛 라디오.